우선 그러면 첫 번째는 예, 유일한 히트곡 네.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18호 가수님은 과연 어떤 가수신지 보여주세요. 나는
천국?
천국을 경험했던 가수다.
천국의 계단이야?
그러니까 천국의, 진짜 천국의 계단인가?
그럴 수 있겠다.
제가 2000년에 데뷔를 했었는데요. 그동안 9년 동안 사실 히트곡 하나 없이 지내다가 제가 OST를 부른 드라마가 굉장히 인기를 얻게 되면서
네. 네.
정말 여러 나라의 막 국빈 대접도 받으면서 가서 공연도 하게 되고
어? 뭐지?
정말 그 순간이 정말 천국 같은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배용준 선배님 나왔어. 겨울연가?
2009년에 드라마가 뭐가 있었어?
그러니까 한류 드라마였나 봐요. 한류 붐이 일었던 드라마.
드라마를 안 보셨더라도 충분히 아실 겁니다. 무대 바로 들어가 볼까요?
아, 자꾸 여기 심사위원들끼리 의논해요. 맞추려고. 이거 퀴즈 프로그램 아닙니다.
너무 궁금해요.
좀 집중 좀 해주세요, 가수들한테.
예.
자꾸 서로 막 의논하고 답 맞추려고 그래요.
자, 그러면 천국을 경험했던 18호 가수님의 무대
모르겠어.
저 아예 모르겠어.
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날 향한 너의 사랑이 온 세상 다 가진 듯해 In my life 내 지친 삶의 꿈처럼 다가와준 네 모습을 언제까지나 간직할 수 있다면.
아, 나 이거라고는 생각도
미쳤다. 이걸 라이브로 듣다니.
너 힘들었던 시간과 그 아픔 모두 다 잊어봐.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와 함께 떠나보는 거야, 달려가는 거야. Loving you forever. Almost paradise 태양보다 더 따스한 날 보는 너의 눈빛은 온 세상 다 가진 듯해 In my life 내 지친 삶의 빛처럼 다가와준 네 사랑을 언제까지나 간직할 수 있다면. 오, 언제까지나 사랑할 수 있다면.
감사합니다.
네.
예.
어? 18호 가수님 너무 아쉽지만 18호 가수님 너무 아쉽지만 한 개의 어게인을 받으시면서 저희와는 다음 라운드를 함께하지 못하게 되셨습니다. 너무 아쉬운데.
네.
저는 이 18호님의 보컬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옛날 스타일 같다 이렇게 들릴 수도 있는데 오히려 그 옛날 그 레트로 느낌, 옛날 느낌의 감성에 굉장히 신나게 만들어주는 그런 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기분 좋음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게인 버튼을 눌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동안 활동을 좀 많이 못 하셨나 봐요.
사실 계속 음악을 그만둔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하고 싶었지만 뭐 경제적이나 이유들 때문에 선뜻 용기도 안 나고 뭘 해야 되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사실 싱어게인 준비하면서 사실은 최종 목표가 뭐세요? 이런 질문 하시잖아요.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정해주시는 그 자리가 저는 우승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오, 여러분들이 정해주는 자리가 우승. 오, 너무 좋은 얘기다.
말씀처럼 더 멋진 음악 세계를 또 펼치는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본인의 이름을 공개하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명가수 18호님.
잠깐만요.
우와, 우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18호님.
잠깐만요.
우와, 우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왜요?
슈퍼 어게인 쓰겠습니다. 슈퍼 어게인 쓰겠습니다.
어? 슈퍼 어게인을 쓰시겠다고요?
대박이다.
쓰겠습니다. 슈퍼 어게인 쓰겠습니다. 음악이라는 게 사람마다 느끼는 게 굉장히 다른 거잖아요. 근데 저는 한번
해보자.
써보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응원하는 마음도 있고, 그래서 저는 18호님에게 슈퍼 어게인을 쓰겠습니다.
야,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막 사실 아까 태어난 척 인터뷰 마지막까지 이렇게 하고 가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쾅 소리에 사실 좀 실망시켜드리지 않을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지금 18호 가수님은 슈퍼 어게인을 쓰면서 저희와 함께 가시게 됐습니다. 자, 그럼 다음 라운드 진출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야, 여기서
야, 진짜 극적인 타이밍에 섰다. 와, 깜짝 놀랐네.
규현 씨가 슈퍼 어게인을 쓴 것도 놀란 상을 너무 세게 쳤어요 지금.
아, 예. <laughs> 좀 죄송합니다. 이게 좀 이렇게 놀래켜 드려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지금 OST조가 아주 굉장히 지금 다이나믹합니다.